안녕하세요, 소비입니다. 여러분. 구독자가 100명이에요. 100명 됐습니다. 진짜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구독자가 100명이 되었습니다. 네, 솔직히 저는 좀 신기해요. 그러니까 뭐지? 이게 제가 솔직히 신경 쓴 건 아니었지만 영상 올라오는 걸 보면은 조회수나 댓글이 이렇게 많이 있진 않았잖아요. 제 영상 보면 댓글이 많이 없는데 그래서 저를 이렇게 구독하시는 분들의 심정이 이해가 안 갔는데 지금도 이해 안 가요. 왜 100명이나 저를 이렇게 하셨는지 <laughs> 이해가 안 가요. 네. 아예 근데 그래도 댓글이나 좋아요 없어도 구독자가 이렇게 있다는 게 기분이 짜릿하네. <laughs> 아, 너무 기분 좋다. 아, 너무 기분 좋아요. 조회수도 5만 정도 됐고 영상은 그렇게 많이 올리진 않지만 좋아요. 악플도 그만큼 많이 받았어요. 악플들 정말 많이 받았죠. 악플도 정말 어떡하면 좋아. 솔직히 악플 달리면은 반박하거나 사과하게 끈질기게 쫓아가긴 하는데 지금은 유튜브가 댓글을 삭제할 수 있어가지고 그냥 삭제해요. 네, 귀찮아서. 아, 예, 구독자 100명 감사합니다. 아, 진짜 궁금해요. 저 구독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거예요? 안 보실 것 같은데? 안 보는 것 같은데? 보셔요? 안 보실 것 같은데? 아, 왜 저를 구독하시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저 같아도 저를 구독을 안 했을 텐데. 아, 그래도 너무 고마워요. 너무 좋습니다. 아, 정말 사랑해요, 여러분들. <laughs> 자, 메이린과 함께 네, 1주년도 지났고 벌써 1년이 좀 지났죠? 11월 달이었으니까 4개월인가 3개월인가 지났죠? 12, 1, 2, 3개월 지났나? 1년 됐고, 1년. 1년 안에 100명은 좀 많지만, 그래도 이렇게 지금 3개월 지나도 100년, 아니, 뭐래, 100명 돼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근데 부담감이 커요. <laughs> 구독자가 없었을 때는 하기 싫거나 귀찮으면 안 했는데, 뭔가 100명, 두 자릿수에서 두 자릿수로 떨어지는 건 상관없었는데, 세 자릿수에서 두 자릿수로 떨어지면 <laughs> 좀 슬플 것 같아요. <laughs> 좀 많이 슬플 것 같은데, 이게 구독자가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지금 오늘 안에 다시 떨어질 수도 있고. 아이, 그래도 지금 이 순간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전 좋습니다.
딱히 준비할 건 없어요. 제가 이벤트라던가 막 무슨 막 이렇게 뭐 그런 건 없어요. 구독자 100명은 정말 감사하지만 전 아직 그지 깽깽이라서 뭔가 해줄 수가 없어요. 아, 진짜 궁금하다. 제 구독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는 걸까요? 안 보시는 것 같은데. 왜냐면 조회수가 별로 안 올라가거든요. 아무튼 네, 사랑합니다. 아, 많이 감사해요. 메이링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메이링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 거지만요. 네, 노랑 오징어와 초록 립징어와 유튜브 많이 사랑합니다. <laughs> 뭐라 말인지 모르겠다. 대본 안 준비해가지고. 아, 진짜 궁금하다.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자 100명. 제 이렇게 100명이 됐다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싶지만 제가 끈기가 좀 없어가지고, 네, 솔직히 1년 됐는데 영상이 200개밖에 안 된다는 건 좀 너무하잖아요. 게다가 이 유튜브를 언제까지 할지도 모르겠고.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쪽.